리나, 주말인데 왜 집에서 게임만 하고 있어?
엄마, 그냥 게임이 아니야. 이거는 레이싱 게임이라고.
리니가 레이싱에 관심 있는 줄 몰랐네.
나 엄청 좋아하지, 엄마.
그래? 그럼 우리 보러 갈래?
레이싱 보러 간다고?
응.
근데 레이싱 보려면 해외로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뭐 F1 같은 거.
아니야, 리나. 국내에서도 레이싱 대회 볼 수 있어.
아, 그래?
슈퍼레이스라고 엄청 큰 레이싱 대회 있다니까.
엄마, 우리 꼭 가자. 근데 레이싱카 탈 수 있어, 엄마?
슈퍼레이스 가면은 리나, 레이싱 경기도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레이싱 선수랑 사진도 찍고, 그리고 레이싱 카도 가까이서 볼 수 있어.
아, 사진? 우와.
그리고 운이 좋으면 레이싱 카도 타볼 수 있어.
어. 아, 진짜 그 레이싱카를 직접 타볼 수 있다고? 엄마, 이건 꼭 가야겠다. 어디서 하는 거야?
에버랜드.
에버랜드? 그렇게 멀지도 않네?
응.
와, 진짜 나 레이싱카 타보는 게 소원이었는데.
응.
엄마, 오늘 바로 가자.
그래? 그럼 지금 바로 에버랜드 스피드웨이로 가볼까?
짜잔! 지금 저희가 에버랜드 스피드웨이에 도착했습니다.
와, 이거 소리 뭔가요? 뭔가요?
이거 레이싱카 소리죠? 완전 멋지죠?
네, 처음 들어보는 소리예요, 진짜.
오늘 엄마 어떤 걸 보고 싶어요?
저요? 저는 레이싱 경기장에 처음 와봐가지고 이렇게 막 보면 이렇게 계단으로 이렇게 된 의자에 앉아가지고 자동차 경주 막 구경하잖아요. 그거 한번 해보고 싶어요.
저는 될지 모르겠지만 레이싱카 한번 타보고 싶어요. 그럼 이제 한번 본격적으로 놀아볼까요? Go go!
Go go!
여기 제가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오, 리나 너 어떤 거부터 해볼래?
나 그러면은 저거 그 버추얼 레이싱부터 해볼게.
왼쪽. 여기서 이제 쭉 밟고
와! 아, 바꾼다.
여기까지.
아, 여기까지.
잠시만요.
제가 지금 버추얼 레이싱을 해봤는데요. 보는 것보다 어렵네요. 아, 그래도 저는 실제로 레이싱카를 한번 타보고 싶어요.
여기 진짜 신기한 게 있는데 바로 택시가 있대, 리나.
택시? 택시가 왜 여기 있어?
바로바로 저 트랙에서 타는 레이싱카 택시가 있다는 거야.
아, 진짜 레이싱한 택시? 그럼 우리도 탈 수 있는 거야?
타볼 수 있대, 리나.
아, 진짜? 와, 나 진짜 레이싱카 타보고 싶었는데.
한 가지 알고 갈 게 있어.
뭔데?
레이싱카는 레이싱카인데 오픈돼 있어, 리나. 오픈된.
오픈카, 오픈 레이싱카라니, 엄마. 완전 기대된다. 빨리 타러 가보자.
세상에 없는 택시, 제일 빠른 택시야. 리나, 빨리 타러 가자. 가자!
가자! 와, 여러분 이제 타러 갑니다.
차가 너무 멋있어서 저는 차만 보이네요. 오늘 아들 안 보이네요. 아니, 마이린 순식간에 출발했어요. 진짜 출발하자마자 가속이 장난 아니네요. 아, 근데 린이 너무 재밌겠어요. 배기음도 장난 아니고 속도도 장난 아니네요. 지금 탑승 체험을 하고 있어서 차들이 줄지어서 출발하고 있는데 외관도 진짜 멋있고 레이서분들도 진짜 짱짱 멋있네요.
고생했어요.
와, 진짜 빨라요. 제가 그동안 이런 차 한 번도 타본 적 없거든요. 맨날 엄마 차만 타고 다녔는데, 우와, 몸에 근육이 뭔가 긴장한 듯한 그런 느낌? 엄청 빠르더라고요. 제가 키가 작아서 앞이 잘 안 보이긴 했지만, 와, 직선 코스 갈 때 한 막 100 몇십, 200 정도 되는 것 같았어요. 제가 체감하기에 진짜 빠르더라고요. 아, 진짜 아쉽다. 한 번 더 타보고 싶은 그런 짜릿한 느낌이에요. 여러분, 뒤에 레이싱카 보이시나요? 조금 후에 이 레이싱카가 달린 트랙을 직접 걸어다니면서 오늘 경기에 나오는 레이싱카 선수들 그리고 모델들 레이싱카를 가까이서 볼 수 있는 행사를 한대요. 와, 진짜 기대돼요. 트랙을 직접 밟아볼 수 있다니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 저는 그리드 워크를 하고 있는데요. 이 그리드 워크는 여기 레이싱 트랙을 있잖아요. 직접 걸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선수들이랑 또 여기 차량 있죠? 레이싱 차량을 가까이서 볼 수 있고 또 사진도 찍을 수 있어요. 굉장히 신기하죠? 제가 어릴 때 막 스포츠카, 슈퍼카 이런 거 되게 좋아했는데 이런 걸 가까이서 볼 수 있으니까 굉장히 좋아요. 여러분, 지금 여기 레이싱 선수분이랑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바로 앞에서 찍고 계신데 저도 한번 찍으러 가볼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이파이브.
여러분, 오늘 카 레이싱 가족을 만났어요. 짜잔!
안녕하세요.
네, 여기 왼쪽에 있는 차가 여기 아버님 차래요. 와.
우리 아빠 화이팅!
아, 되게 쑥스러워하네요. 오늘 아버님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와, 여기 멋진 차가 진짜 많이 있어요. 와, 진짜 한번 타보고 싶어요. 이런 레이싱카 타는 기분은 과연 어떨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여기 다이아TV라고 딱 써있길래 저희 다이아 소속이거든요.
아까 왼팔에 보니까 다이아TV가 써져 있더라고요. 저 다이아TV 소속이잖아요. 아, 그래서 왠지 좀 더 관심이 가더라고요.
아저씨들만 응원해줘야 돼.
화이팅!
사람들이 많이 몰려있어서 와봤더니 저기 배우 류시원 씨가 계시네요. 슈퍼레이스에 왔더니 연예인도 만나고 좋은데요?
안에 들어가서 그 레이싱카를 가까이서 보니까 굉장히 좋았고요. 또 좋아하는 선수분들이랑 사진도 찍을 수 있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진짜 뜻깊은 경험이었어요.
리나, 여기 오길 잘했지 오늘?
아, 나 너무 잘한 것 같아. 이따 경기도 볼 텐데 경기도 너무 기대된다. 여러분, 이제 1분 후에 경기 시작한대요. 아, 진짜 이런 경기 보는 거 처음인데 벌써부터 엔진 소리가 막 들려요. 이게 화면으로 보는 되게 느려 보이는데 실제로 보니까 이게 왕왕 지나다니더라고요. 깜짝 놀랐는데 그래서 오늘 더욱더 기대가 됩니다.
저도 기대돼요. 처음 봐가지고 지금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올 줄도 몰랐고 또 가족들이랑 온 사람도 정말 많이 있네요.
여러분 출발했어요, 출발. 완전 빨라. 아, 저희가 응원하는 차가 지금 돌았어요. 돌아서 멈췄어.
네, 이해는 차량이었는데 진짜 치고 올라와서 재밌었는데 아쉽네요.
슬프다. 괜찮아. 아직 한 대 더 있어.
다시 열심히 달리고 있어요.
제가 응원하는 팀의 선수가 4등 했어요. 사실 초반에는 순위가 그렇게 높지 않았는데 한 명 한 명 추월하면서 올라오는 모습이 너무 멋있더라고요. 제가 지금 미니카트를 타고 있는데요. 한번 18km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엄청 재밌어요. 이게 18km가 되게 느리게 느껴지는데 실제로 타보니까 굉장히 빨라요. 가방 받았어요. 안전하게 운전하겠다는 이제 서약을 하고 받았는데 제가 사인한 건 아니고 아빠가 사인했어요. 아빠가. 저도 한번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리나, 오늘 여기서 하루 종일 놀다 보니까 벌써 해가 질라 그래.
그러니까 시간 너무 빨리 간다. 완전 재밌었어. 나는 이 레이싱 경기를 직접 본 거하고 또 레이싱 카를 직접 타본 거, 이 두 개가 너무 재밌었어. 완전 꿀잼. 엄마, 나 또 하고 싶은데 또 안 해?
또 보고 싶어?
응.
곧 3라운드에 6월 16일 날 F1 경기가 열렸던 영암 서킷에서 슈퍼레이스 3라운드가 열리거든요.
아, 진짜 3라운드? 대박! 아, 나 꼭 가야지.
또 보면 너무 재밌겠지, 리나?
완전 재밌겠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가족과 함께 슈퍼레이스에 한번 가보세요. 린이랑 오늘 정말 재밌는 체험 많이 했거든요. 여러분도 재밌으실 거예요.
엄마, 우리도 꼭 또 가자. 여러분, 영암 서킷에서 만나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